그리고 우리 집 자체가 조용한 곳이어서 정말 제주스럽고 여유를 즐기고 싶으신 분들한테 우리 집 좋아요. 라떼야. 우리 라떼는 오줌 싸요. 절대로 우리 고양이들 방 안으로 들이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laughs> 오늘도 햇살이 너무 좋네요. 아빠 할게. 제가 제주도에 지금 한 5년째 살고 있는데 손님들이 와서 가장 많이 물어보는 게 제주도 사시니까 좋으세요? 이런 거 많이 물어보세요. 제주도에 사는 게 어떤지 물어보시는 분도 많습니다. 일단 또 저 같은 경우는 당연히 제주도가 좋고 만족하고 있으니까 5년 동안 살고 있겠죠. 2017년 겨울에 한 달 살기로 제주도를 먼저 왔었어요. 한 달 살아보니까 너무 좋아서 두 달로 늘리고 세 달로 늘리고 이렇게 해서 계속 연장을 했죠. 근데 제가 그때도 일을 하고 있었고 지금도 일을 하고 있지만 제가 서울에서 하는 일이 있어요. 그 일을 하면서 출퇴근을 하면서 해야 되는 일은 아니니까 제주에 있으면서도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세 달 살기를 한 다음에 바로 제주도로 이사를 오게 된 거죠. 그리고 그 후에도 계속 서울에 일이 있을 때마다 올라갔다 내려왔다 하면서 지금까지 살고 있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게 가능한 게 한 달에 많으면 한 두 번 정도? 두 번 정도 올라가면 되는 일이고, 일이 더 많아지면 왔다 갔다 해야 될 일이 많이 있겠지만 제가 그 스케줄 조정이 되기 때문에 한번 올라갔을 때 일을 다 처리하고 내려오고 그러기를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주도에 이제 이주해 오면 한 50%는 제주도에 적응해서 잘 살고 다시 이렇게 육지로 올라가시는 분들이 한 50%는 되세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 50%에 들어간 거죠. 정착을 한 50%. 일단은 제주도에 살려면 가장 중요한 건 벌이가 돼야 됩니다. 제주도에 사는 거는 돈이 들고 그러면은 돈을 벌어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서울에 일이 있어서 서울에서도 돈을 벌지만 제주도에서도 부업처럼 시작한 게 이 민박업이에요. 이 민박업을 한 지도 3년 정도 돼 가는데 이제는 육지에서 오신 분들이 처음부터 바로 민박업을 할 수 없어요. 제주도에서 2년을 거주를 해야만 민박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바로 외지인이 오자마자 이제는 민박업을 할 수 없어서 다른 일을 할 수 있는 일이 있어야 제주도에서 정착해서 살 수 있을 가능성이 높죠. 그러니까 결국 제주에서 사는 것도 현실이니까 먹고 사는 게 해결이 돼야 제주도에서 살 수 있습니다. 제주도에 오면 어떻게 먹고 살 수 있어요? 라고 저한테 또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여기는 손자봉이라고 합니다. 손자봉. 저는 여기에 도입부까지만 올라가서 앉아있다 오거든요. 이제 입구에 올라오자마자 이만큼만 올라와도 맞은편에 용눈이 오름이랑 이렇게 view들이 좋아서 의자 이렇게 캠핑 의자 깔고 앉아 있는 거 좋아합니다. 뭐 별거 없습니다. 이렇게 의자 깔아 놓고 여기 앉아 가지고 이렇게 쫙 이렇게 내려다 보는 거죠. 와, 11월 초인데도 앉아있기에 딱 좋은 날씨입니다. 아까 얘기하던 대로 일단은 그 먹고 사는 게 해결이 돼야 살 수 있는 겁니다. 여기서 뭐 해 먹고 살 수 있냐? 일단 외지 사람들이 오면 할 수 있는 일이 몇 가지 없어요. 제일 많이 하는 게 식당, 카페, 뭐 그리고 숙박업인데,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제 숙박업은 오자마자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됐어요. 그 외에 펜션이나 법인을 해서 펜션이나 뭐 그런 것들은 할 수 있겠지만 일단 돈이 많이 들겠죠. 어느 정도 규모가 돼야 되니까. 뭐 이제 그런 일들을 할 수 있고 취업을 할 수 있겠죠. 이제 그 시내 쪽에는 알다시피 카카오도 있고 여러 IT 기업들 본사들이 제주도에 꽤 많이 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뭐 그런 쪽 관련 종사자라면, 그런 회사 다니는 분이라면 뭐 그런 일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또 무슨 일이 있을까요? 젊으신 분들은 카페나 그런 데 알바나 직원으로 취업을 할 수 있고, 뭐 호텔이나 그런 데 취업할 수 있는 기회도 제법 있습니다. 사진을 찍는 분들은 여기서 스냅 촬영도 많이 하고요. 일단 아무래도 육지나 그런 도시보다 당연히 일의 기회가 적은 건 사실입니다. 아니 뭐 돈이 많거나 뭐 그래도 되겠죠. 어떤 일을 할 수 있나요? 라고 물어봐봐야 제가 뭐 여러분들한테 일자리를 소개시켜 드릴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참 대답해 드리기는 어려운 부분이긴 합니다. 네, 그러네요. 만약에 제주도에 막 살고 싶거나 그런 로망이 있으신 분들은 일단 저처럼 한 달 살기, 한 달 살기 이어서 두 달 살기, 뭐 그런 것들을 먼저 해보시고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제주도가 여행을 오면 그렇게 큰 섬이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살면 상당히 섬이 크고요. 지역마다 특색이 다 다릅니다. 제주도가 이렇게 있으면, 제주도가 이렇게 있죠? 그러면은 여기가 만약에 동쪽이야. 여기 성산이 있어. 여기 성산 일출, 성산을 중심으로 하는 이게 동쪽 지역이 있고요. 여기 우리가 살고 있는, 그러니까 여기 동북쪽이죠. 동북 지역하고 동남 지역이 있습니다. 밑에 쪽에 이렇게 표선 그쪽을 중심으로 또 이 동남, 남원 그런 쪽이 있고요. 이쪽 쭉 돌아가면 여기 쪽에 이제 서귀포가 있고 중문, 이쪽으로 넘어가면 대종, 모슬포, 송악산 그런 것도 있고요. 이쪽 위쪽으로 쭉 올라가면 이제 한림, 이쪽에 협재, 뭐 금능 이제 그런 쪽들이 있죠. 그리고 가운데 한라산이 있고 뭐 중산간 지역이 쭉 있는데, 다 여기저기 다녀보시면서 어디가 좋은지를 한번 보시는 것도 좋아요. 그리고 한 달 살기든 2주 살기든 좀 여행을 오실 거면 계절별로 오셔서 각 계절에 어떤 특징이 있는지도 먼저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주도는 이렇게 자연만 있을 것 같지만 제주도도 시내가 있습니다. 제주도의 전체 인구가 70만 명에 가까워요. 그 중에서 대부분의 인구가 사실은 제주 시내에 살고 있어요. 시내에 있을 거 다 있어요. 백화점이 없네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자기는 백화점 쇼핑하는 거 좋아해. 그리고 문화생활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뮤지컬도 봐야 되고 공연장도 꾸준히 가야 되고 그래야 돼. 클럽도 가야 되고 해야 될 게 너무 많아. 그런 것도 너무 좋아해. 그런데 제주에 살고 싶어. 안 됩니다. <laughs> 그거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시내에 가면 클럽도 있고 나이트도 있고 있어요. 있는데 있습니다. 근데 홍대 앞이랑 비교할 수 없잖아요. 강남이랑 비교할 수 없죠. 그러니까 그냥 혹시 그런 거에 대한 아쉬움이나 그런 거에 대한 니즈가 있으신 분들은 그거를 충분히 즐기시고 난 놀고 다 놀았다 할 때 내려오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사실 이런 자연을 보고 좋다는 것도 하루 이틀이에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근데 저는 이게 너무 좋아요. 5년 동안. 그래서 적응을 한 거겠죠. 맨날 보는 똑같은 풍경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이 풍경이 계절마다 다르고 날씨마다 다르고 다 달라서 너무 저는 이 풍경이 좋습니다. 이 제주도의 이 풍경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살 수 있는 거고, 자연을 정말로 심하게 사랑하지 않으면 안 될 수 있습니다. 네. 당연히 제주에 태어나서 제주에 이렇게 가족도 있고 제주의 삶의 터전도 있으신 분들은 이런 것들을 좋아하지 않아도 제주가 삶의 터전이니까 사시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외지에서 오시는 분들은 쉽지 않겠죠. 그러니까 이게 제주도 텃세에 대한 부분으로 연결이 되는 것 같은데, 사실 저는 살면서 제주도에서 텃세를 느껴본 적은 없어요. 일단 제가 하는 일이 민박업인데 제주도 분들은 민박업을 많이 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니까 일이 겹치지 않아요. 내가 민박업을 하고 있는 그 우리 상도리는 이렇게 사람의 왕래가 많은 곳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우리 집에 몇 명이 나오겠어요, 하루에. 그러니까 옆집 사람이나 주변 현지 분들한테 크게 피해를 주지 않아요. 그러니까 피해를 주지 않으면 그분들이랑 트러블이 생길 일이 없습니다. 어떤 일을 할 때 사람들이 텃세를 느끼냐면 식당, 카페 막 그런 것들 해가지고 되게 유명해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럴 때 주변 사람들하고 트러블이 많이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예전에 되게 유명한 카페가 있었어요. 그 카페가 쫓겨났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처음 그 얘기를 들었을 때, 아니 왜 쫓아내, 잘 되는 카페 있으면은 유명해지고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했는데, 역으로 생각을 해보면 왜 쫓겨나는지도 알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 누가 잘잘못의 문제는 아니에요. 근데 그 카페가 처음에는 되게 조그맣게 시작해서 막 그냥 뭐 아름아름 사람들이 오다가 한번 빵 터져서 사람들이 엄청 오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엄청 오기 시작하니까 그 주변에 막 그 관광객들이 와서 차 막 아무 데나 세워놓고 남의 집 앞에 차 세워놓고 막 거기 막 사진 찍고 옆집에 막 그냥 되게 예쁜 그 옆에 그냥 가정집인데 예쁘다고 들어가서 사진 찍고. 근데 그런 것들이 그 카페 사장님이 다 제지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주변에서 막 민원들이 들어가기 시작한 거야. 민원들이 들어가고, 아 진짜 너무 막 이렇게 힘들다. 이제 그 사는데 너무 힘들어지는 거죠, 사시는 분들이. 그러니까 결국은 다음 해에 그 집주인한테 사람들이 막 민원을 넣어서 연장을 안 해준 겁니다, 계약을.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카페 사장 입장에서 보면 텃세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주민들의 입장에서는 그게 텃세가 아니라 그 외지에서 사람이 와가지고 뭐 장사하는 것까지는 좋았는데 그 많이 오는 사람들을 다 이렇게 컨트롤하지 못하면서 자신들한테도 불편함을 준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은 텃세는 서로 이렇게 불편함이 생겼을 때 생기는 거지, 막 왔는데 너 육지 사람이야? 저리 가! 사실 그런 경우는 저는 아직 못 당해봤고 그럴 이유도 없잖아요. 이주민들도 그분들을 배려하고 여기 계신 분들도 이주민들을 뭐 좋은 눈으로 바라보고 서로 피해만 안 주면 사실은 텃세라는 걸 느끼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아무튼 저는 여기 와서 텃세를 느껴본 적은 없습니다. 저는 옆집 할머니랑 엄청 친합니다. 네. 옆집 할머니가 진짜 제주도 사투리만 쓰셔가지고 대화를 하면 거의 한 80%는 못 알아듣지만 그래도 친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네. 가가지고 그 할머니 혼자 사시니까 가서 이렇게 문고리 같은 거 보잖아요. 문고리도 고쳐주고 이렇게 우리 시멘 같은 거 바닥 바를 때 그쪽에 좀 남은 시멘 바닥으로 이렇게 발라드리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이것저것 서로 불편한 게 있으면 해드리고 하면서 친하게 지내면 에이, 뭐 텃세가 왜 있어요. 가장 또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하는 게 물가. 물가가 전국 다 해서